자, 점 3,2를 지나는 쌍곡선의 두 점근선이 원점에서 서로 수직으로 만나고 있고요. 그랬을 때 이 쌍곡선의 두 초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개의 점근선이 원점에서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데 수직으로 만나는 거는 조금 이따가 하고 수직은 조금 이따가 쓰고요. 일단 두 점근선이 원점에서 만나고 있다라는 거에 집중을 할게요. 자, 점근선이 이렇게 그려질 건데 그 두 개의 점근선이 만나고 있는 점, 이 점은 그 쌍곡선의 중심이 될 거라는 거야. 그러면 그 쌍곡선의 중심이 원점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쌍곡선의 방정식이 기본형의 형태를 띠게 될 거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이게 플러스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주축이 지금 뭐 x축에 평행하다, y축에 평행하다 그게 아니라 또는 평행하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플러스인 경우도 있겠고요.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기본형 잡았고요. 그런데 그 두 개의 점근선이 서로 수직이래. 그러면 점근선의 방정식 보시면은 얘는 y는 a분의 bx가 될 거고 얘는 y는 마이너스 a분의 bx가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수직이래. 그럼 두 개의 직선이 수직이려면 기울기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a분의 b랑 마이너스 a분의 b랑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와줘야 되겠다는 거고요. 그러면 a제곱분의 b제곱이 1이 된다는 거니까 b제곱은 a제곱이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점근선의 방정식이 조금 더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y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1 여기까지 지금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쌍곡선이 지금 뭘 지난대? 3,2를 지난대. 그러면 뭐 할 거야? 네, 대입할 거겠죠. 자, 그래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해 주시면은 a제곱분의 9 마이너스 a제곱분의 4가 될 거고요. 이게 일단 1이 되는 경우부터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은 a제곱분의 5가 되겠고요. 그러면은 a제곱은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a제곱분의 9 마이너스 a제곱분의 4가 마이너스 1이었다면 a제곱분의 5가 마이너스 1인 거니까 a제곱이 마이너스 5가 나오겠죠. 근데 제곱해서 마이너스 5가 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쵸? a는 실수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니겠고요. A제곱이 5가 된다는 것을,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1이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주축이 x축 위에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5래. 그럼 이것도 5네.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것은 두 초점 사이의 거리, 초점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제곱, 그러니까 a제곱이랑 원래는 b제곱인데 b제곱이 a제곱인 거니까, 그쵸? 그래서 a제곱이랑, 그러니까 5랑 a제곱이랑 5랑 더한 게 c제곱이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c제곱이 10인 거니까 c는 루트 10이 되겠고, 그러면 초점까지, 그 중심으로부터 초점까지의 거리가 루트 10인 거니까 이쪽으로도 루트 10이 루트 10이 되겠고, 그러면 두 초점 사이의 거리는 2루트 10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k는 2루트 10, 그러면 k제곱은 제곱하셔서 40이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